기술원은 최근 농촌 관광 서비스 산업의 신성장 동력으로 부각되고 있는 치유농업의 산업화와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지난 20일 농업인회관에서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따뜻한 농촌, 힐링스페이스가 되다라는 주제로 마련된 이날 세미나에는 농업인과 치유농업 관련 협회 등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19로 인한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을 준수하며 진행됐습니다. 세미나에서는 치유 공간으로서의 농촌의 의미와 역할, 치유농업법 제정과 향후 추진 방향, 시범사업 추진 계획 등이 소개됐습니다. 최기현 도농업기술원장은 소멸 위기에 놓인 농촌을 현대인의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 찾아오는 따뜻한 공간, 힐링 스페이스로 만들어가도록 치유농업 활성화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기술원은 최근 제정된 치유농업 연구개발 및 육성에 관한 법률과 관련해 내년 국비 신규 사업으로 치유농업센터를 구축키로 하고 예산 확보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